도인이 아주 오랜 시간 여기 도를 닦다가 도가 닦지 않으니까 나 이제 가네 하고 했다고 해서 가네소라는 이름이 붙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뭘 보고 계세요?
지금 우리가 올라오다 보니까 이제 뭐 여러 가지 나무들이 있었지만, 아, 아까 봤던 노각나무도 있었고 또 많은 나무들이 이제 이 서나무 종류들이 많았었어요.
예.
서나무가 많다는 얘기는 이 이제 한신계곡의 식생대가 굉장히 안정되어 있다는 뜻이거든요.
예.
생태계가 되게 안정되어 있다는 뜻인데, 여기 있는 나무가 여기에 지대가 높다 보니까 혹시 어, 여기에도 개서나무가 아닌 서나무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확인해 보는 거고요.
예. 어떻게 구분을 하시죠?
에, 여기 보면은 이 개서나무들은 요 잎의 가장자리나 이, 이 면에 보면 잔털들이 막 보이잖아요.
예. 예.
이렇게요. 잔털들이 보이는데, 잔털이 보이는 것들은 개서나무고요.
예, 예.
예, 이제 잔털이 없, 없게 잎이 이제 만들어지는 것들은 이제 서나무인데, 여기는 이제 개서나무가 이렇게 있네요.
개서나무다. 예. 예. 예.
예.
서나무에 대한 자세한 것은 저번에 저희가 올려드렸던 서나무 영상.
예, 또 한 번 더 올, 예, 맞습니다. 한번 올린 적 있죠. 자세하게. 어, 얼마만큼 그 식생대가 다양하고 안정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풍경만 봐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예.
아, 너무 멋있습니다. 예.
나무가 다양하게 있으니까 이 색깔도 올라오는 속도와 크기가 달라서 연, 그 연하기도 하고 진하기도 하고 침엽수도 섞여 있고.
예. 그렇죠. 예, 맞아요. 예. 예. 예, 맞아요. 아, 저쪽에 있는 저 나무는 지금 바위 위에 이제 나무가 하나 다, 딱 하나 서 있는데, 실, 가서 보니까, 아, 이 나무는 벚나무예요.
예. 예. 예.
근데 벚나무들은 사실 바위 위에서 사는 것들을 보기 힘들거든요.
예. 예.
어, 근데, 야, 어떻게 이 바위에 붙어서 참 잘 견뎌내고 있는지 정말 신기합니다.
예.
또, 예, 이게 매화말발돌입니다.
그, 요 밑에 있는 하얀 꽃도 매화 말발굽.
이것도 이제 바위에 붙어 있잖아요.
예.
이제 이 매화말발돌이 그 식물의 특성이 이제 이 바위에 잘 붙어서 삽, 삽니다.
예.
예. 근데, 아, 이 매화말발돌이는 그냥 그렇다 치더라도 이 이제 벚나무가 바위에 붙어 있는 것들은 소나무들은 우리 많이 봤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이 매화말발돌이 같다, 이 벚나무 같은 경우는 사실 어, 보기 쉽지 않은데, 아, 여기 오래간만에 귀한 거 하나 봅니다. 예.
지금 진달래 보고 계신데 뭐 우리가 아는 진달래하고 또 다른 진달래인가요?
예. 예, 지금 보니까 진달래들이 이제 꽃들이 좀 떨어지는 거 보니까 이제 새, 진달래는 이제 꽃이 피고 나서, 꽃이 먼저 피고 나서 꽃이 떨어지게 되면서 이제 이런 잎들이 올라오게 되잖아요. 근데 잎이 올라오는데 사실 여기 잎들을 자세히 보니까 잎 사, 주, 그 잎, 그 표면이나 보면 잔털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예.
이렇게 잔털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데, 어, 요것은 이제 털, 털 진달래라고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진달래하고는 좀 다른데, 어, 이제 추운 지방에서는 이제 그 기후에 적응하기 위해서 그 식물들도 털로 자기를 보호하기 위한 그 이제, 이제 보온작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이제 그 지리산, 어, 노고단 쪽이나 이쪽에서도 이제 많이 발견되는 그런 진달래인데, 여기도 지금 고도가 높다 보니까 그 털에, 그 저, 그 진달래의 그 잎에 털을 달고 있네요. 아, 예.
지리산 그 노고단 정상부에 빨갛게 물들이는 그 진달래가 이 섬인 거죠?
예, 맞습니다. 예, 그것도 다 털 진달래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도 지금 해발 고도가 한, 한 팔, 구백 정도 되니까, 그 정도 되니까 아마 이렇게 여기도 잎에다가 자기를 보호하기 위한 털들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올라오니까 이제 좀 봄이 아직 여기에는 덜 온 것 같네요.
예, 그렇죠. 여기가 보니까, 어, 꽃도 좀 덜 피고, 그 다음에 이제 신록의 색깔도 조금 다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약간 그 아주 초봄의 느낌, 어, 이제 완연한 봄이 아니라 조금 이른 듯한 느낌의 그런 풍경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아, 여기는 진짜 한신계곡은 곳곳이 폭포고 곳곳이 소네요. 아, 그 얘기로만 듣던 그 아, 수많은 폭포와 소가 있다라고 했는데, 올라와서 올라오다 보니까 소와 폭포가 계속 연결되면서 올라와서 아주 그 볼거리가 많은 그 청량한 시원한 그런 느낌을 주는 계곡입니다. 아, 좋습니다. 멋있다.
이 폭포의 크기가, 어, 크기, 크, 아주 큰 것 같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이 소가 엄청 깊어 보이네요. 어, 엄청나게 깊고, 그, 물도 아주 굉장히 맑은 그런 물인데, 가네소 폭포라고 합니다, 여기가. 근데 가네소 폭포는, 어, 이름의 유래가 여기서 도인이 그 돌을 닦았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도인이 아주 오랜 시간 여기 돌을 닦다가 도가 닦지 않으니까 나 이제 가네 하고 했다고 해서 가네소라는 이름이 붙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근데 왜 돌을 여기서 깨우치지 못했을까요? 음. 아,
아름다운, 아름다운 풍경에 홀려서 수행에 방해가 되지 않았을까?
아, 어, 저, 정, 정답 같습니다. 아, 어, 지금까지 올라오면서 그 소들을 보니까 보통 이제 지리산의 폭포들은 아주 크거나 또 아니면 유려하게 흘러가는 형태의 폭포들이 좀 많았었는데, 어, 오늘 한신계곡의 폭포나 소들은 이제 이 암벽이, 암, 암석이나 이런 것들은 좀 다르긴 하지만 그 설악산에서 봤던 그런 약간 느낌의, 그런 설악산에서 봤던 아기자기한 느낌의 그런 폭포와 소들이 좀 있어서, 어, 또 지리산의 다른 풍경들과 좀 이렇게 잘 이렇게 어울리는, 어, 아주 또 보-, 보기가 더 좋은 형태로 되어 있어서, 어, 지리산에서는 사실은 이런 이렇게 아기자기한 형태의 이런 폭포나 계곡이나 소들을 보기가 잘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크, 크다, 또 아니면 좀 이렇게 유려하다, 좀, 이렇게 좀 뭐랄까, 좀 부드럽다라고 하는 느낌을 주는데, 여기는 기암절벽이나 또 폭포나 이런 것들이 또 거세기도 하고 부드럽기도 하고 아름답기도 하고 뭐 이런 풍경들을 보여주는, 어, 한신계곡입니다. 예. 아, 지리산 국립공원이나 여러 국립공원에서는 이제 산불 강조 기간이라고 해서 보통 이제 그 출입을 통제하는 기간들이 좀 있어요. 이제 설악산이나 태백산 같은 경우는 오월 십오일까지고, 여기 그 지리산 같은 경우는 사월 말일까지 보통 이제 경, 이제 경방 기간이라 해서 들어갈 수가 없어서 좀 더 많은 구간들을 보여주고 싶지만 또 여름에 또 시간이 되면 저희들이 한번 더 보여드리기로 하고요. 오늘, 어, 예, 숲에 대한 이야기들, 그다음에 이제 계곡에 대한 경관들 이런 것들은 여기까지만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한번 또 멋있는 풍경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